안녕하세요. 레몬의 게임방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비고에서 광장에 들어가서 고래잡이를 할 겁니다. 고래를 그냥 화살로 잡는 거죠. 예, 그럼 가보도록 하죠. 고고. 일단 전 광장 어디로 갈까? 광장 3. 여기 57명이 있어요. 광장 3? 광장 3이에요. 59명이네요, 이제. 이게 저예요. 응. 여기, 민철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저예요? 용구야, 용규야. 야, 용규야, 오랜만이다. <laughs> 이게 아니라, 고래잡이. 고래잡이 하러 여기로 갔었나? 아, 여기다, 여기다. 얘를 왜, 라면? 먹고 싶냐고? 고래잡이. 고래 입속이 어디야, 근데? 어이씨, 고래 입속이 어딨냐? 야, 고래, 이쪽 아닌가? 아, 근데 고래 어디 갔냐? 아, 고래. 고래? 이쪽으로 가나? 난 좀 저기에서 빠져줘야겠다. 고래잡이 하러는, 내 예감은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선창이다. 그럼 고래잡이 맞다. 아, 따가! 물고기? 오랜만이야. 수연이다. <laughs> 수연이다. 수연. 자, 펭귄 잡이 해도 되는데. 맞춰야 돼요. 맞췄죠. 아, 근데 저는 진짜 꼭 고래잡이를 하고 싶단 말이에요. 펭귄 잡이 말고. 물고기 잡이도 말고. 어떻게 들어가냐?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디디. 자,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위로 올라갔었나? 어디 갔냐? 야, 길을 모르겠다. 야, 고래잡이 하러 어디로 갔었나? 이쪽 있는가? 북극곰잡이. 야, 야. 고래잡이다. 이 고래잡이 하는 곳이에요. 이렇게 이 고래잡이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아, 이렇게 고래 피가 보이죠? 이번 목표는 너다. 야, 일로와. 일로와! 안 되겠다. 아니면 새끼 고래잡이. 야, 안 잡히네, 애들은. 고래잡이. 난 꼭 고래를 잡을 거다. 그래야 재밌으니까. 아, 으아, 으아. 고래. 에, 고래잡이. 아, 이번에는, 예, 펭귄잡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펭귄, 아, 맞아. 맞아. 맞아버려. 아, 그렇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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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극곰, 맞아. 아, 얘는 안 돼. <laughs> 북극곰은 못 잡네요. 자, 그럼 물고기 잡이까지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 이게 아니구나. 이건 아니고. 잡아! 아, 이것도 아니네. 잡아! 잡아! 아, 이것도 아니네. 오, 따가! 오! 상어다. 선창. 자, 여기서 그럼 끝내도록 할까? 기념사진. <laughs> 자, 그럼, 얘들아. 안, 너, 뭐. <gasps> 그럼 여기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찰칵!